어, 이게 왜 들리지?
가보자.
들어갈게요.
공장 들어온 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요.
고고 고고 고고.
오케이.
어, 뭐야, 파티 뭐야? 파티장 누구야? 아, 놓쳤어.
아,
공주님.
지금 들어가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기다렸다 갈래?
이분,
저 주세요. 지금 빨리 저 주세요.
아, 맞다. 나 깜빡했다.
그냥 키우고 들어갈게요.
미안. 미안하다, 미안해.
오케이. 괜찮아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파장을 안 주고 있었네.
바로 잡히면 되지.
가끔씩 하나씩 까먹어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bind 타이밍에 녹이니까.
걸게요. 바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42초?
43초.
네.
어, 다행이네, 바로 걸렸어.
좋아요.
32초 정도에 거셔야 돼요. 지금?
네.
Good good.
<laughs> 포도 엄청 빨리 걸었네.
아다리 진짜 잘 맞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큰일 날 뻔했다.
님들 저 풀 반응 느려요.
네.
네.
저 일단 장판 깔아놨어요.
저 지금 아직 안 떨어졌거든요.
<clears throat> 사선은 20초부터 드릴게요.
손
네, 20초. Fountain 깔렸어요.
컨택.
살려주세요.
아씨, 진짜. 오케이.
아, 뭐야.
이제 5초 전.
감자, 감자.
곧 사선 떨어져요.
네.
네.
사선 떨어지고 있어요.
두 개밖에 안 와요.
저 힐 못 드려요.
네.
오케이.
권능 10초 전.
권능 10초 전.
가운데 녹스. 감자.
감자.
이제 5초 전. 곧 떨어져요.
맞아버렸다.
녹스.
아, 뭐, 왜 이래.
어,
와, 씨, 뭐야. 이거 뭐였어?
진짜. 미안합니다. 제가 전체라서 왼쪽으로 쭉 달렸어요.
지금 권능 10초 전.
네.
지금 힐 안 들어갑니다.
아, 보급품을 먹었다.
사선이 빨리 떨어져서 권능은 좀 많이 남았어요.
네.
권능 20초 남았어요. 지금 이제 10초 정도?
네.
오, 뭐야.
아, 진짜.
오,
저 창조예요. 힐 못 드립니다.
네.
지금 권능 와요, 이제.
가운데.
가운데 밀어버리죠.
가운데.
오케이.
넘어갔고.
나이스.
첫 슬로우 잘 걸어주시고.
네, 제가 갈게요.
오케이.
어, 걸렸어요.
Fountain 깔렸어요. 저 blink. 아, 조졌다. 오케이.
프레이.
Pray 올려주세요.
네, pray 올릴게요.
네.
Seed ring on.
어, 개 아프다.
뒤에 밀어주세요.
사선 이제 5초 정도 남았어요.
네.
오른쪽.
오른쪽 큰 발판.
오케이, 오른쪽 발. 네.
이제 권능 대비. 끝나면 바로 사선.
무적.
무적기.
무적기.
오케이.
무적기.
사선 바로 대비하시고요.
Fountain 깔렸어요.
네.
Slow 걸었어요.
오케이, 자리 나이스.
1 stack.
오케이. 좋아요.
지금 다음 사선 15초 전. 사선 떨어질 때 권능 20초 전이에요.
네.
Stack.
다음 거는 리브라.
이제 곧 사선 떨어져요. 권능 20초 전.
아,
네.
방금 밀었고, 좀 갔다 올게요.
좀 천천히.
지금 15초 남았어요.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발판.
우측 발판.
네.
그리고 권능은 지금 10초 정도 남았어요.
개 아프다, 씨.
10초 정도 남았어요.
Pray죠, 이제.
지금 5초 남았어요.
조금만 붙어.
응. 딜, 딜, 딜.
자리는 괜찮아요. 자리 좋아요. 지금 사선 15초 남았고 이번
다음 거는 리브라.
2stack.
권능은 사선 끝날 때쯤 권능 오니까 미리 대비해야 돼요. 지금 사선 10초 남았는데 지금 왼쪽 발판 봐줄 수 있으면 봐주세요. 한 분.
아, 네.
왼쪽이요? 왼쪽 없어요.
없다. 이거 작은 발판 찾으세요. 지금 각자. 사선 끝날 때쯤 오거든요.
네.
쉐. 왼쪽 큰 발판!
큰 발판.
오케이. 권능도 대비하시고 왼쪽 발판이래요.
Stack.
좋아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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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끝난 말해줘.
다음 거는 pray.
끝났어요.
싸대기 빠졌어요.
슬로우 걸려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리 괜찮게 잡혔어요. 권능 5초 전 발판 찾으세요.
나 지금 나 발판 아래 있는 중.
사선.
이제 권능
위로.
그냥 무적기로
위로.
위로.
죽어야겠다.
위로, 위로.
감자요.
위로인데 감자네. 지금이지?
저 무적. Pray 바로 올려주세요.
오케이. Fountain 깔았어요.
Slow 걸었어요.
Pray on.
왼쪽 큰 발판 나왔어요.
오케이. 써요.
아이고.
아, 참.
네.
너무 들어온다.
이리 오세요.
넘겨봅시다. 권능 좀 많이 남았어요.
네.
와, 씨, 미쳤다. 와.
힐 넣은 건데 이게. 오케이. 나 할 수 있는 데까지 딜 빡세게 넣을게요. 도 한번 눌렀어요.
일단 슬로우도 걸어놨어요.
권능 20초 남았어요.
네. 10초 전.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3명이죠.
인팅 바로 킬게요, 저 이거.
네네네.
오케이.
극딜 가능하신 분은 바로 킵시다. 바로.
네.
아드님 데카 괜찮아요?
저 지금 5개인가 있어요.
5개 괜찮아요.
아,
들리시나요?
오케이.
잘 들려요.
직구형은요?
네.
직보형은?
채팅 안 쳐도 돼.
야, 뭐 스킬이 안 써져?
쉴드 보세요. 쉴드. 검은색.
바로 극딜 쓸 수 있으면 쓸게요.
네.
네.
와, 데카 역대급으로 많이 들고 왔다.
지금 사선, 아, 뭐야, 권능 10초 전.
와.
<laughs> 사선이래, 씨.
그거 쓰고 있어요.
네, 권능 5초 남았어요.
딜 잘 빼고 있어요. 권능 5초.
이번에 첫 극딜 잘 들어갔어요. 조커 때문인지 잘 들어갔습니다.
직보형 여유 있을 때 데카 알려주세요. 직보형 오래요.
5초. 오케이, 넉넉해.
뭐야? 와,
데카 몇 개야?
걸 그냥.
아, 포드님은 여유 있어요.
4개요, 4개.
아, 넉넉해.
저 인팅 박았어요.
오케이, 딜, 딜, 딜. 잘 깔고 있어. 엄청 잘 깔린다.
스펠 뽑혔어요.
오케이.
7.
지금 권능 10초 남았어요. 다음 권능 극딜 가능하신 분은 지금 긴 버프.
지금 빠져.
이제 곧 권능이에요.
저 다음 번째도 돼요.
시드링을 바꾸고.
다음 권능 극딜 가능하신 분 지금 긴 버프 써주세요. 권능 10초 전. 지금 5초 남았어요.
아재형 데카 몇이에요?
데카 3 이하이신 분, 4개.
잘 안 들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지금 권능 10초 남았거든요. 다음 권능 가능하신 분 긴 버프 지금 써주세요.
스펠 끝났어요.
오케이.
권능 5초 전.
뽑혔어요.
오케이.
이제 곧 권능.
야, 왜 스킬
저 인팅 올라가요, 이번 권능.
비주분다. 오케이.
네.
좋아요.
2스택.
댐줄 뻔했네.
피 잘 깠어요. 일단. 지금 권능 10초 전. 다음 권능 가능하신 분은 미리 긴 버프. 지금 5초 남았어요. 권능 5초 전. 이제 곧 권능이에요.
조금만 집중할게요.
오씨.
두분 봤다.
자, 권능은 20초, 15초 정도 남았어요.
잠깐만, 여기? 여기서 그러면 밀어.
네네. 밀어도 돼요. 지금 권능 10초 전.
그죠, 그냥.
저 넣을게요, 그냥.
밀게요.
네네.
밀었어요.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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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밀었다,
됐다.
님들 다 딜컷.
나이스.
소환수랑 다 끄세요.
저 한 대도 안 때릴게요. 그냥 빠져 있어야겠다, 아예.
아,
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달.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와, 끝났네.
다들 녹화 지금 하시고요. 편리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됐어요.
<clears throat> 요금제가 왜 나오죠? 요거 폰으로 하셨나?
이거 네, 지금 수리 못 받아가지고 지금 테더링으로 하고
폰으로 하셨어요.
헐.
있어.
<gasps> 테더링 올 게임이 되네.
<laughs> 그러니까 저기 깔게요.
네.
네.
오, 저 이번에도 길스 거의 빠지기 직전에 잡았네요. 30분 컷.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때려야 돼? 저번에 누가 얼마나 때린 거야?
모르겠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와, 깼다.
와, 퀘스트 깨러 가야지.
와, 수 깨러 가야 된다.
편리 되셨.